여러분, 저 오늘 진짜 최악의 날인 것 같아요. 더 이상 뭐가 생기는지 무서운 정도로 나쁜 일이 세 개 일어났어요. 아직 두 시잖아요. 지금부터 열 시간 있는데 좀 무서워요. 설명하자면 오늘 일단 세 개 일어났다고 했었잖아요. 첫 번째, 오늘 퇴근은 비가 오는데 제가 학교에서 커플티에 걷고 있었어요. 근데 남자친구가 뒤에 확인 안 하고 의사 빠바바바바바 했어요. 근데 제가 뒤에 있잖아요. 저한테 이런 거. 근데 사과도 안 해주는 거예요. 별것도 아니네. 이거까지는 괜찮았어요. 학교 안에 있는 에이티엠을 가려고 했었어요. 에이티엠. 에이티엠에서 돈 내놔 하려고 갔었는데 지갑 안에서 카드 찾고 그 카드를 넣어야 되잖아요. 근데 카드가 없는 거예요. 두 번째, 카드 분실. 어, 혹시나 집에 있을까 싶어서 빨리빨리 집에 가서 확인했는데 집에도 없었어요. 전화로 분실했어요 라고 하면 되는 거 저도 은행원이니까 아는데, 근데 전화로 계좌번호 말하기, 번호 말하기가 어려운 거 알아요, 외국인들이. 고객님, 계좌번호 불러주시겠어요? 일이이일 이삼삼영 네? 사오구육. 번호 말하기가 어려우니까 직접 가서 분실했어요 라고 하는 게 빠르다고 생각해서 파바바바바바 이렇게 가서 은행에 갔다 왔어요. 근데 오늘 감동받았던 게 왜 이렇게 파리파리해요? 한국에서 파리파리 문화가 유명하잖아요. 저도 그거 느꼈던 게 은행인 것 같아요. 일본에서 은행에서 분실을 했다고 하면은 접수에 십 분 걸려요, 일단. 그 후에 카드를 발급하는 것도 그 주소에 보내야 돼요. 그때 바로 발급할 수 없었어요, 제가 은행 다녔을 땐. 그래서 카드 받을 수 있을 때까지 일주일 걸렸는데 사인, 전화번호 네 개 정도 쓰면은 알겠습니다 하고 바로 일 분 만에 카드 받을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수수료가 없어요. 일본에서 분실을 하고 다시 재발급 부탁하면 수수료가 만 팔백 원? 만 팔백 원 하는데 수수료도 없이 그냥 카드를 해서 에? 수수료는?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은행원 언니도 무슨 말 안 했으니까 그냥 왔어요. 근데 카드 분실을 했다고요. 그것 때문에 저 지금까지 점심도 못 먹고 지금 바로 집에 왔어요. 최악이잖아요. 카드 분실이에요, 여러분. 은행 가기 싫은데 갔어요.
최악의 날이 되려면 배탈이 났는데 공중화장실 칸이 다 막혀서 그만 지렸다 정도가 돼야 함.
<laughs> 그거는 최악의 날이 아니라 더러운 날이에요, 더러운 날. 근데 아직 하나 남았어. 그 은행 갔던 김에 마트에서 많은 거를 사서 아 무거워 무거워 빨리 집에 가서 밥 먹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집에 갔어요. 근데 집에 가기 전에 음식점이 많은 데 있어요. 여기에 가게가 있어요. 여기 사람 있어요. 안 보여요, 당연히. 저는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요. 테테테테테 이 아저씨 피샤! 점심에 먹었던 김치 남은 물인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그냥 버렸어요, 길에다가. 그거에 저는 맞았어요. 그 아저씨한테는 사람이 없는 곳에 버렸던 거죠. 아저씨도 제가 있는 거 안 보였어요. 피샤!
이렇게 했는데 아저씨 미안해요 미안한 얼굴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그냥 물도 아니고 김치물이었으니까 화가 나서 괜찮아요 라는 말은 안 나왔어요. 에 이렇게 갔어요. 세탁비 세탁비 요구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. 이거는 저는 역시 아직 일본 사람인 것 같아요. 그런 거 말을 못해요. 좀 연습해야겠다. 아저씨! <laughs> 그 상황에 너무 당황스러워서 말도 안 나왔어요. 우와! 옷이 너무 더러워졌어요. 세탁비 주세요 하면 주, 줄까요? 미안하면 인생 끝나냐 해야지. 후손도 미안하냐, 미안하면 인생 끝나냐, 미안하면 경찰이 필요하냐. 에, 그땐 했다고 생각하세요. 작은 사고로 큰 사고로 막았다고. 그래요? 저 사고방식은 이런 작은 사고 많이 일어나면 그 후에 큰 사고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오늘은 좀 무서워요. 아, 오늘은 집에 계속 있어야겠다.